제목 사탕나무. 글 그림 장철명. 와, 찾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나무 열매다. 쭉쭉 날름날름 아삭아삭. 야, 정말 달콤하고 맛있는걸. 나 혼자 먹기 아까워. 집에 가서 친구들이랑 나누어 먹어야지. 으쌰! 개미는 힘을 꽉 주고 커다란 사탕나무 열매를 끌어보았어요. 끙! 끙! 밀어보, 밀어도 보고 들어봤지만 사탕나무 열매는 꿈쩍하지 않았어요. 휴, 너무 무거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개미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다. 영차, 영차! 개미는 땀을 뻘뻘 흘리며 낭떠러지로 사탕나무 열매를 밀었어요. 쿵! 사탕나무 열매가 바닥에 떨어져 와사삭! 와사삭 부서졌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어디선가 한 마리 두 마리 개미들이 모여들었어요. 와! 달콤한 사탕나무 열매다! 모두 한 아름씩 가져갔어요. 어쩌지? 딱 하나밖에 안 남았네. 한 입에 다 먹어버릴까? 아니, 아니지! 개미는 땅을 파고 사탕나무 열매를 심었답니다. 쪼르르 쪼르르 물도 듬뿍 주었죠. 그랬더니 파란 싹이 났어요. 개미는 파란 싹을 매일매일 정성스럽게 돌봐주었답니다. 파란 싹은 쑥쑥 자라 개미보다 훨씬 더 커졌어요.
어느새 커다란 열매를 맺었죠. 개미가 처음 봤던 사탕나무 열매처럼. 사탕나무 열매는 점점 많아졌어요. 개미는 친구들을 모두 모두 불러 열매를 나누어 주었어요. 나뭇잎 사이를 살짝 들춰보세요. 오늘도 개미가 사탕나무 열매를 옮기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오늘도 사탕나무 밭에는 파란 싹이 자라고 있어요. 모두들 꼭 놀러오세요. 판사의 책 읽기 끝!